안녕하세요. 쉽게 따라하는 홈트레이닝 쉽다 이고진 헬.
헬쇼.
오늘은 필라테스 동작을 한번 지도를 해볼 건데 저희 헬린이가 성공하지 못했던 롤오버 동작이에요. 혹시 필라테스
필라테스 한두 번 해본 것 같아요.
두 번 경험이 있으시구나.
네, 한두 번 해봤는데 되게 힘들더라고요.
네, 이게 뭐 쓰이는 근육이 달라서 웨이트로 탄탄한 근력을 갖고 있는 분들도 필라테스 동작을 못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어,
필라테스와 웨이트 같이 병행하시면 겉근육과 속근육까지 다 챙길 수가 있어요.
네. 못할 것 같아요.
아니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제가 먼저 이 롤오버라는 동작을 설명을 할 건데 이거는 척추 분절 운동이에요.
네네. 네.
우리 척추가 마디마디 하나하나씩 있잖아요.
네.
가슴과 다리를 평행하게 뒤로 넘긴 다음에 척추가 도장이다 생각하고 매트에 꾹꾹 눌러주면서 천천히 내려오는 동작인데 중요한 거는 코어가 굉장히 딱 홀드를 해주셔야 돼요. 코어가 흔들리면은 펄썩 내려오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안정성이 깨지기 때문에 복근에 긴장감 꽉 잡아주시고 척추 마디마디를 하나하나 매트에 닿게 한다는 거를 계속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
매트에 누운 상태에서 발 사이에 미니볼을 끼워준 상태에서 다리는 테이블 탑, 다리 쭉 뻗어줄 거예요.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복부 힘으로 버티면서 가슴과 다리가 평행해지도록 만들어줄 거예요.
오, 네.
그 상태에서 우리 뒤에 척추뼈 있죠?
네.
뼈가 도장을 꼭꼭 찍어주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매트에 닿아서 천천히 갔다가 들이마시고 가지고 내쉬는 숨에 다시 넘어가고 잘못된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분절로 내려와야 되는데 코어가 안정이 깨져버리면은 그냥 한 번에 쭉 내려와져요.
아, 천천히.
그래서 코어를 딱 홀드한 상태에서 척추뼈가 매트에 꾹꾹꾹 눌러서 내려온다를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네.
정민 씨가 한번 누워서 진행을 해볼게요.
네.
그래서 편하게 머리는 누워주시고 머리 누워주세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우리 척추뼈 하나하나가 우리 매트에 순서대로 도장을 찍어줄 거예요.
음. 와, 유, 하,
자, 후 내쉬면서 척추뼈 내려와 볼게요. 그렇죠. 자, 계속 복부에는 힘 주셔야 되고요.
에,
자, 어깨에 지금 과도하게 긴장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어깨에 힘 풀고 어깨 멀리 우리 쇄골 라인 예쁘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다시 들이마시면서 다리 가지고 오고 내쉬면서 다리를 뒤로 넘겨줄게요.
아, 네. 아,
그래서 가슴과 허벅지, 다리 라인이 평행하게 만든 상태에서 척추뼈 하나하나 도장 찍어주세요.
어, 어, 도장이요?
꾹꾹 내려주세요. <laughs> 천천히 하나하나 집중하면서
잠깐, 잠깐. 와, 복근, 와, 와, 아, 와,
그렇죠. 계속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마디를 내가 하나하나 매트에 닿는다 생각하면서. 그렇죠. 굉장히 지금 잘하고 계세요. 어깨 힘만 조금만 풀어주시면 더 좋아요.
아, 네, 네.
자, 척추뼈 하나하나 매트에 꾹꾹.
예.
자, 얼굴 찌푸리지 말고 <laughs> 예쁜 얼굴로 운동을.
아,
자, 몇 개 했죠? 한 개만 더 해볼게요. 힘내서. 그렇죠.
아,
자, 어깨 긴장되지 않게 코어 배 힘 주면서 하나하나 하나 척추 뼈 분절 운동을 해주시면 돼요.
와, 와,
상체 들리지 않게 꾹 눌러주셔야 돼요.
와.
네. 웨이트랑은 다른 느낌이죠, 많이.
네, 처음 해봤어요.
다음 시간에도 또 정민 씨랑 또 좋은 운동 동작을 준비해서 찾아올게요. 헬쇼!
해쇼!
와! <laughs>
<laughs>